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이거 테이프공 자르기입니다. 저희가 방금 실수로 뭐 영상 껐긴 하지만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거 다 마치고 돌아왔고요. 참! 저 같은 어린이분들은 이거 칼을 자를 때 어른들과 꼭 같이 해야 합니다. 저는 칼 트라우마가 있긴 하지만 한번 <coughs> 자꾸 딸꾹질 나오네요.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오, 이거 잘 안 되나요? 저 무섭습니다.
이게 칼날이야.
무서워. 그쪽으로 잡지 마. 아하. 이제 잘라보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어린이분들은. 오, 우와! 예쁘지 않나요? 우와, 색깔이 너무 예뻐.
봐봐, 봐봐. 지성이가 한번 잡아봐.
우와! 보이시나요?
자, 칼을 쓸 때는, 봐봐, 칼을 쓸 때는, 줘봐. 봐봐. 이렇게 하면 손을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옆을 잡습니다. 옆을 잡고, 칼은 내가 실수를 하더라도 칼이 내 손에 안 닿게 옆에를 잡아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칼이 쪽으로 지나가니까 내가 실수를 하더라도 내 손을 다치지 않게끔 이렇게 하면 손이 다치겠죠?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칼을 진짜 위험합니다. 우와, 여러분들 소리가 들리시나요? 소리가 너무 좋은데요? 오, 무서워. 유튜브에서 봤던 대로 되고 있네요. 우와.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이제 초록 색깔 하고 나서 파란 색깔이 되는 마술이 될 것을 보여드립니다. 과연, 칼 너무 무섭다.
조심조심.
우와, 파란 색깔 보이나요? 그 다음은 바로 색이 없습니다. 우와.
오, 짱 아프네요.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저 같은 어린 분들은 꼭 조심하셔야 돼요.
아버지가 대신하면 안 될까요?
네, 그래 보세요.
자, 지우가 가면 찍어주세요.
근데 이거는 잡는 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야지. 아니, 이걸 보면서 해야지.
아하.
자, 칼을 아까 이렇게 손에 하면 다치겠죠? 그러니까 혹시나 이렇게
네. 바보,
실수를 하더라도 손에 안 닿게끔 하면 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것 같아요.
바보, 이렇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보이시나요? 너무 지금 제가 너무 아픕니다. 칼에 찔려서 지금 피가 조금 나고 있고요.
이제 다 끝났는데요?
네, 그러니까 밑에 부분도 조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면 아버지가 아주 많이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야 내가 칼로 실수를 하더라도 칼의 방향은 이쪽 방향이기 때문에 내 손을 다치게 하지 못해요.
저는 너무 지금 아파요.
됐습니다.
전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
칼 트라우마 때문에 너무 아픕니다.
잡아보세요. 지우가 인사를 하고 마무리를 합시다.
보이시나요? 짱 아파요. 지금 피 때문에 제 손가락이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들, 칼을 조심히 다루지 않으면 저처럼 이렇게 다칠 게 분명하니까 칼은 꼭 어분들과 같이 사용해야 돼요.
자, 이제 인사하고.
그러면 안녕.
안녕. 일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엄마, 나 조금 베렸어. 아이고, 어쩌다가. 아니, 따라가.
해주세요.